학생들은 군대를 가서 행군을 할 때 맨 앞에서 가면 하나도 안 힘들어. 뒤에 맨 뒤에서 가면 미쳐버립니다. 맨 뒤에서 가면 앞에 페이스를 맞춰야 되고, 맨 앞에서 가면 내가 페이스를 만들면 돼요. 내가 천천히 가고 싶으면 내가 천천히 가면 되고. 그래서 나는 행군할 때 맨 항상 맨 앞에 갔거든. 얼, 난 행군이 난 가장 안, 나 그 가평에 거기 그 상천휴게소에서 가평 나, 남이섬 쫙 돌아가지고 가평으로 어 이거 비, 비밀인가 군사 비밀인가? 큰일 났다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너무 행복했어. 혹한기 훈련 끝나고 막 그 열한 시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새벽 네 시에 부대에 도착해요. 어? 근데 너무 행복한 거야. 왜? 거기 얼마나 완전 초자연, 천혜의 자연 환경을 산을 타고 탁 내려오는데 뒤에서는 막 이렇게 가고 막 야, 자로 정려, 잘 정려 막 이러면서 가는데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선발 내가 항상 자원했거든. 저 맨 앞에 가겠다고. 어? 맨 앞에 간다 그러면 무조건 맨 앞에 가게 시켜줘. 맨 앞에 탁 가가지고 이제 노래 부르면서 갔거든. 노래 부르면서. 또 저 생각하고 막 그 나 이제 제대한 다음에 뭐 할까 뭐부터 생각해서 어? 막 여러 가지 생각. 아, 참. 그러니까 남학생들은 무조건 행군할 때 어디로 가라고? 맨 앞으로 가라고. 맨 앞. 하나도 안 힘들어. 하나도 안 힘들어. 절대 힘들지 않아. 그게 저랑 똑같은 거야. 여러분들 지금 맨 뒤에 있는 거고 나는 저거 하는 거고. 그래서. 어? 그리고 또 여러분들은 뭐 하는 거예요? 인생의 고통 중에 제일 심각한 고통이 뭐야? 머리로 조각하는 게 제일 힘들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 이해 안, 생전 몰랐던 부분을 머리로 이해하셔야 되는 거잖아요. 나는 알고 있는 걸 막 졸라 막 썰을 막 풀고 있는 거고. 그러니까 나는 지금 머리가 편안하다고. 여러분들은 지금 계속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중인 거라고. 그래서 여러분이 힘든 거 맞아. 그래서 여러분 너무 고통스러운 거 맞는데 한 시간 반만 있으면 우리 이제 헤어질 수 있으니까. 어? 어 싫잖아, 그지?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되는데. 응?